남성 팬들이 선정한 당구 여신 TOP12. 12위 용현지, 상큼한 외모와 귀여운 미소, 경기장 안팎으로 매력 폭발, 보는 순간 미소 지어지는 스타일. 11위 전혜린, 맑고 청초한 인상, 신비로운 분위기로 시선 집중, 조용한 카리스마가 돋보임. 10위 서한솔, 단정하고 지적인 이미지, 차분한 매력으로 꾸준한 인기, 무대 위에서는 놀라운 집중력. 9위 한슬기, 깔끔한 외모와 안정된 플레이, 당당한 눈빛이 인상적인 선수, 은은한 매력으로 팬층 확장 중. 8위 김가영, 고급스럽고 세련된 미모, 당구 여제다운 압도적 존재감, 품격 있는 미소가 인상적이다. 7위 이미래, 시크한 매력의 대표주자, 무표정 속 반전 미소가 매력, 자신만의 스타일이 확실한 선수. 6위 강유진, 밝은 에너지와 사랑스러운 외모, 친근한 매력으로 팬심 저격, 볼수록 정이 가는 스타일. 5위 권발해, 도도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소유자, 차분한 미소에 모두가 반함. 4위 차유람, 전설의 미모 여전히 건재, 우아하고 단아한 당구퀸, 여성미와 프로 정신이 공존. 3위 최혜미, 깨끗한 인상과 또렷한 이목구비, 차세대 미인 당구 선수로 주목, 맑은 에너지로 관중을 사로잡음. 2위 한주희, 인형 같은 외모와 차분한 분위기, 세련미로 팬심을 사로잡은 스타, 눈빛 하나에도 품격이 느껴짐. 1위 정수빈, 미모와 실력 모두 갖춘 완성형, 팬들이 인정한 압도적 1위, 밝은 미소에 모두가 반함. 번외 이주희 심판, 심판계의 아이돌이라 불릴 정도, 단정한 미모와 당당한 카리스마, 선수 못지않은 존재감으로 주목. 당신이 생각하는 one pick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